여러분들이 이제 이번 시간에 패치워크를 제작을 하겠는데, 패치워크 기법, 여러분들 디자인을 먼저 20cm, 25cm 정도의 종이에 여러분 나름대로 뭐 이렇게 디자인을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나는 뭐 이렇게 배치해서 뭐 이렇게 배치를 하겠다. 이제 이렇게 예를 들어서 디자인을 했다면은 여러분들이 이 조각이 벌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조각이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많이 하면 여러분이 조금 힘드니까 여러분들이 좀 조각을 줄여서 작게 하기를 바래요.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디자인을 했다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조각 있는 순서를 기억을 해야 되는데, 우선 요 조각과 요 조각 이걸 먼저 이어야 돼요. 이거를 먼저 잇고 나서는 그 다음 이것과 이것을 이어야 돼요. 두 번째로. 그 다음에 이거 이은 것을 가지고 여기를 세 번째, 그 다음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렇게 바느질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까지 조각을 많이 내지 말고 빨리 할 수 있도록 하고, 이제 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있는 옷감들을 조각을 이렇게 보고, 아, 있는 옷감이 이렇게 있으면 이것과 이것을 이렇게 이제 연결하면 될 것이고, 이것과 이것을 이렇게 연결하고, 그 다음에 이것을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보통 작업을 해요. 아니면 뭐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하고 또 이제 연결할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재봉틀로 아까 먼저 설명한 것은 재봉틀로 이제 이렇게 하는 방법들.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 깨끼바느질, 곱솔이라고 하는 깨끼바느질로 이렇게 연결을 했죠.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요 조각을 먼저 연결하고 이것과 이것을 연결했고, 또 이것과 이것을 연결해 놓은 상태, 또 요것과 요거, 요거 세 개를 연결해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연결하고 하고 요거를 맨 나중에 이렇게 연결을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순서를 꼭 기억을 해두고, 패치워크 기법 중에서 전통적인 이제 조각보 기법으로 재봉틀로, 물론 전통 조각보는 손으로 했죠. 그 이후에 이제 재봉틀이 나왔을 때 우리 곱솔 바느질을 재봉틀로 한 기법을 한번 연습을 하겠습니다. 재봉틀로 곱솔을 할 때는 한 솔기를 세 번을 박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접선 1cm를 이렇게 그렸으면 완성선에 0.4 정도 시접 쪽으로 가서 처음을 박는데, 이제 조금 숙달되면 0.3만 해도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박고, 또 이 이제 곱솔 바느질은 깨끼 바느질이라고 해서 얇은 소재, 얇은 소재일 때 우리가 이제 하는 방법이죠. 이 깨끼는 우리 옛날 이제 조상들은 바느질을, 한복 바느질 항상 입고 세탁할 때는 다 뜯어요. 뜯어서 세탁을 하고 다시 바느질을 해서 입었는데, 여름철에는 매일 갈아입기 때문에 매일 뜯어서 세탁하기가 어려우니까 통으로 바느질을 이렇게 해서 튼튼하게 해서 통으로 빨았거든요. 그러려니까 바느질을 한 솔기당 이제 손으로 바느질 할 때는 이제 물론 두 번을 했죠. 근데 재봉틀에서는 세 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깨끼 바느질이라고 하는데, 이 깨끼 바느질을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배워서 이제 얇은 드레스라든가 뭐 이런 거 할 때, 또 한복, 그래서 여름 한복 깨끼 할 때 바느질을 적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때는 바늘도 9호, 또 실도 80수 이합, 이렇게 얇은 실을 쓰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 곱솔 바느질 할 때는 여기 대박음질을 안 해요. 왜냐하면 한 군데 세 번씩 바느질을 해야 되기 때문에 대박음질을 하면은 너무나 이 끝이 날렵하지가 않아서 대박음질을 하지 않고, 또 바늘땀도 2가 안 되도록 아주 촘촘하게 해서 2나 아니면 1.8 정도로 이렇게 촘촘하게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한번 이제 바느질한 그 선을 정확하게 꺾어서 다려야 돼요. 그래서 이때 여기를 정확하게 안 다리면 두꺼워지죠. 그래서 이 바느질한 부분을 정확하게 꺾고, 시접을 여기를 보고 박으면은 이게 이렇게 노루발에 의해서 밀려요. 그래서 이쪽을 보고 이 끝을 가능하면 가까이 박겠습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여기 노루발 이 끝이죠. 그러니까 지금 설명하려니까 이 노루발의 요 끝부분하고 여기하고를 가능하면 맞추어서 한다라는 기분으로 가늘게 박도록 하세요.
자, 이제 대박음질을 안 하기 때문에 조금 길게 박는 것이 좋겠죠. 자, 이렇게 두 번을 박았어요. 두 번을 박았으면 이 시접을 바싹 잘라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다리미로 한번 다리고, 이거를 이제 다리지 않고 하면은 예쁘지가 않으니까 항상 다리미로 다리고 자르도록 하세요. 자를 때 가능하면 이 시접을 바싹 잘라야 돼요. 이 시접을 두껍게 자르면은 또 두꺼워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늘게 자르겠습니다. 가능하면 이제 이거는 짧기 때문에 이렇게 가위로 자르지만 한복 치마 같이 긴 부분을 자를 때는 가위를 대고 그 가위날이 쭉 나가도록, 이때 이제 바느질한 것이 잘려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가능하면 이렇게 가늘게 지금 두 번째 잘랐어요. 이렇게 자르고 나서 그대로 옷을 하면은 이게 계속 풀리기 때문에 안 돼요. 한 번을 더 이제 박아야 돼요. 그러면 이 선을 그대로 꺾어서 다림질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다리미로 다릴 건데 일단 손으로 한번 다리는 것을 보여주면, 자, 이때 지금 이제 우리 세 번째 바느질 하려고 하잖아요. 이때 가능하면 가늘게 다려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다리미로 한번 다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다리미로 다렸으면 이제 바느질 하는 사람에 따라서는 이쪽을 보고 박는 사람도 있고 이쪽을 보고, 근데 원칙은 이제 이쪽을 보고 박는데 이게 이제 두꺼워졌을 때 왔다 갔다 하기 쉬우니까 이쪽을 보고 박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이쪽을 보고 그러니까 이 꺾인 시접 쪽이 아닌 겉쪽을 보고 박겠습니다. 이때 최대한 가늘게 여러분들이 박아야 되겠죠. 그래서 가늘게 박는다고 해서 또 밀리면 안 되고, 자, 조금 풀렸지만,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가늘게 박았습니다. 그러면은 다리미로 잘 다리고, 자, 다리고 이것을 펼칠 때는 여기 한 번 박은 부분을 시접을 그쪽으로 이렇게 꺾어요. 그래서 이렇게 꺾어서 여기 이제 실이 시작된 부분 이렇게 다립니다.
자, 이렇게 다리니까 요렇게 이제 됐어요. 요렇게 됐으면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조각하고 또 연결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 겉과 겉을 마주보고 뒷면끼리 이렇게 놔야 되겠죠. 요렇게 놓고 핀을 꽂아요. 이거 있는 것은 이제 여러분들도 다 알겠죠. 그래서 일단 핀을 꽂고 옷감을 이제 잘 이게 똑바로 정리를 해주는 것이 좋겠죠. 지금 여기와 여기가 매듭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두꺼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이거를 그냥 하기는 어렵고, 요 부분을 솔기를 요 한 겹의 시접을 요렇게 남겨 자릅니다. 이렇게 자르고 여기는 요렇게 이 시접이 겉으로 나오게 해놓고 두 번째 바느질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림질을 이렇게 하고 이 시접을 잘라줘야 돼요. 지금 이쪽은 어쩔 수 없이 그 시접이 그냥 들어갔어요. 시접을 여러분들이 최대한 가늘게 잘라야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조금 가벼운 가위로, 이렇게 무거운 우리 재단 가위가 좀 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 그대로 남겨놓고 다리미로 한 번 더 꺾어서 다립니다. 아까 이렇게 시접 남겨놓은 거 그냥 같이 이렇게 꺾어서 놓고, 이제 이쪽에서 박으면은 조금 더 이렇게 쉽기도 한데 나는 이제 습관이 늘 이쪽을 해서 이쪽으로 그냥 할게요. 이때 이제 이 부분을 이게 움직이니까 이 부분을 이렇게 항상 이렇게 눌러주면서 송곳이나 이렇게 핀으로 눌러주면서 바꿔요. 그래서 그러면 박은 곳을 어디냐? 첫 번째는 이 솔기 끝으로 갔잖아요. 두 번째 솔기를 가능하면 같이 박는 게 바느질이 깔끔하고 예뻐요. 그래서 지금 내가 카메라를 가릴까봐 이렇게 삐뚤어 하니까 잘 안 보이는데, 그래서 두 번째 바느질을 하는 것을 겹쳐서 박는다라는 생각을 갖고 여기 지금 튀어나온 거 그대로 박을 거예요. 여기 다림질이 좀 풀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다림질이 조금 두껍게 될 것 같으면 이제 여러분들 손으로라도 여기 두께를 조금 조정해서 가늘게.
자, 이렇게 했으면 지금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죠. 그럼 여기 시접 정리가 됐죠. 그러면 요거는 이제 잘라주면 돼요. 이번에 세 번째 박고 나서 이제 다 박았으니까 다리기로 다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이제 다리고 그 다음에 펼쳐서 다려요. 자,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네 조각 했죠. 여기 조각이 조금 힘들었지만 이제 이쪽이 조금 힘들었죠. 이쪽은 이제 잘랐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뒷모습, 이제 이쪽에 앞모습이에요. 그래서